중이라니까 후딱 할게요.
<laughs> 아이고, 콩부치님 감사합니다.
거!
아이고, 세 번 샀어요.
아, 안녕하세요.
아유, 이제 그만 싸우세요.
예.
계속 보시면 감사드리죠.
아, 빵깨가 됐어.
아, 네.
어씨.
계속 보는 만큼 최소한 이기는 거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능력은 이겁니다.
오면 얘기 좀 해주세요. 저기 누가 계신 분이, 아, 그니까 미니 형 등급전 중이고 윤열이 아직 섭외가 안 된 것 같아가지고 후딱 하고 있겠다고. 예, 부탁 좀 드릴게요.
정석아!
예?
얘, 뭐, 디코 딴 데 갔나? 어떻게 말이 안 들려?
말 걸지 마, 지금.
왜?
지금 나 저기 말 걸는 걸로 일부러 그러는 거 다 알아. 안 들린다고 내가? 여보세요. 아, 자기가 보니까 마이크 끈 거 같, 어? 이 형, 디코도 이상한데. 인콩등벼로 갈게요. 아, 여기 지금 서버가 좀 이상한가 보다. 디코가 좀, 아, 디코가 좀 이상하네. 아, 뭐 말도 없이 그래.
아, 말했는데?
이상한 형이야? 아, 진짜. 아, 야, 진짜 이거 몹쓸 형이네!
<laughs> 뭐, 야, 방금 말했어. 어? 지가 말하고 그거 하고 있네. 아, 짜증나.
<laughs>
아, 이거 밀라 없어지는 거예요. 시할 때만. 아, 진짜 어이없네.
아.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 이거 좀 심하다. 이거 딱 얘 할 때만 미네랄 없어지는 거야. 아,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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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피드백 좀 없애야 돼.
나도 좀 좋은 것 좀 해봅시다. 피드백 왜 없애? 좋은디.
너무 심해.
아, 왜 심해? 너무 좋아. 쇼 붙이겠지?
쇼버 칠 돈도 없는데?
이것도 나의 능력 아니겠어?
아, 씨, 한 번에 못 이겨. 나 바로 하는데, 나도. 아, 씨, 어렵네.
이게 바로 프로토스와 비프로토스의 차이 아니겠습니까? 그만 좀 패.
예, 예.
찌은님 후원 10,000원 감사합니다.
가스 한 번 뭐하지?
오랜만에 왔어요. 홍님을 이기자.
아, 지혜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진짜.
<laughs> 아니, 프로토스 아닙니까, 저는.
<laughs>
프로토스. 아, 나 이거 뭐. 자, 이거예요, 저는. 보셨죠? 뭐야, 이거?
아이씨.
와우.
야, probe 좀 잡아줘. 안 그래도 지금 미네랄 별로 없는데. 아, 내가 바로 찍어놨잖아. 왜 이래?
어? 와. 그거였구나. 오케이! <laughs> 아, 내가 다 노렸지. 아, <laughs> 노렸지.
나가! <laughs> 어씨, 깜짝 놀랬다. 아, 미네랄 봐. 아씨, 깜짝 놀랬네. 와, 그지 깽깽이다. 와. 와, 이거 어때요? 괜찮았죠? 아, 그래요? 대기 중이래, 형. 일단 1대0, 1대0에서 대기 중이라니까. 잠깐만, 초대를,
아, 이거 지금 실수해도 여러분 의미가 없어요. 실수해도 의미가 없어. 미네랄 4개여서 못 이겨.
저기 왔다. 절로, 형! 들어갑시다. 여보십시다.